간다, 간다. 과연 얘 테라님이 왔을까? 테라님이다. 아우씨, 테라님 오면 안 되는데. 못 죽이는데 내가. 와, 96,000? 잠깐만. 근을 상당히 많이 주고 온 것 같습니다. 근을 상당히 많이 주고 왔어. 스탯을 굳이 바꿀 필요성은 없어 보여요. 96,000까지 들어오는 거 보니까 근이 상당히 높아. 스탯을 다시 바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대로 싸워봅시다. 아니, 우리 형님들 여기서 뭐해요? 아, 미르님은 우리 사람 아니지? <laughs> 아니, 예. 충기님, 100호. 사파분들이 압살하고 있는데. 테라님을 뻥마님이 그냥 커트해버리네. 테라님밖에 들어오신 분이 없네요. 담꿈님이나 이런 분들이 없네. 아니, 저기, 예. 저한테 때려봤자. 얍. 맞으면 죽으실, 안 죽나? 맥크리. 데미지가 왜 이러지? 데미지가 너무 약해. 분명한 건, 예. 근을 좀 줬는데, 안 죽는다. 저분을 잘라야 되는데, 혈타합시다, 혈타. 다 필요 없습니다. 예, 저는 테라님만 죽이면 돼요. <laughs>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예, 온리 테라님. 테라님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테라님만 죽이면 돼요. 근데 뻥마님이 있어서 뭐야 이거. 빠. 예. 저의 사랑 테라님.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테라님. 테라님만 제가 어떻게든 죽일 테니까 나머지는, 예, 알아서 하세요. 빠. 어! 오씨, 감기째 쏠렸어. 테라님 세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가자, 가자.
달려 달려. 테라님 못 나왔나? 나오다가 또 죽었나? 일단 사파분들이 킬을 조금 더 앞서가고 있고, 테라님 못 나온다. 뻥마님 때문에 좀 끊어내고. 아우 정신없어. 아우 정신없어. 아우 정신없어. 이게 조만간 테라님이랑 아마 경랩으로 가겠죠. 그게 내일 좀 빠르면 내일이나 빠져나가실 것 같습니다. 제 눈에는 테라님밖에 안 보여요. <laughs> 제 눈에는 테라님밖에 안 보여. 테라님만 열렬히 사랑합니다. 멈춘다 왜? 크리가 또 안 터지네. 이게 요새 이상한 현상이 생깁니다. 이상한 현상이. 이게 공격을 맞으면은 캐릭이 멈춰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잠깐 막 한 1초 정도 멈춥니다. 그게 진짜 엄청나게 큰데, 테라님밖에 안 보여. 제가 테라님을, 와, 혈공녀님 무적 시간 동안 못 죽이면 바로 그냥 도망가네. 빡! 얍! 오케이. 테라님이랑만 싸웁니다. 나머지 분들은 난 모르겠고. <laughs> 알아서들 싸우세요. 제 눈엔 테라님밖에 안 보여. 아! 감기도 없는데 썰렸어. 이거 너무, 예, 테라님을 다구라는. 요새 근데 담꾼님이랑 악동님이랑 아예 안 보이시네. 저녁에도 잘 못 본 것 같은데. 잘 안 나오십니다. 뭐 일이 있으면 빨리 좀 해결돼 가지고 빨리빨리 이 마교분들도 나와서 같이 싸우고 놀면 좋겠네요. 내 눈에는 테라님밖에 안 보여. 아, 먼저 죽었어. 그래도 예, 확실히 오랄 찍고 싸우니까 감기 쓰고 거의 한 10만 피 정도 되는 거죠. 제 데미지가 막 10만까지는 안 나옵니다. 그게 뭐 한 용골 90강 정도 껴야 그 정도 나오지 않나. 용골 96강? 깜짝이야. 내가 먼저 때린다! 오케이. 아우, 혈공님한테 죽었어. 신석호님. 확실히 오랄 찍으면은 데미지가 아우 겁나게 안 들어갑니다. 와, 진짜 테라님 방어력이 얼만지 솔직히 좀 궁금하네요. 방어력이 상당히 높아요. 들어가는 데미지가 상당히 안 들어갑니다. 이게 아마 보호구가 5단, 6단, 7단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5단, 6단을 상당히 많이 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셉니다. 테라님한테 안 덤비고 테라님을 죽이라고. 죽여! 아! 죽었다! <laughs> 아, 크리가 안 터지네. 아니, 하늘님 정도면은 테라님 죽일 수 있지 않나? 테라님은 저한테 그냥 던져놓고 다른 분들 먼저 싸우네요. 마성형님. 저 누구야? 테라 간다, 테라 간다. 야! 테라님을 커트하세요, 테라님을. 다들 근 준 거 아닙니까? 테라님하고 싸워야지. 테라님하고 싸우질 않아. 제 킬의 한 70%가 테라님. 혈공녀님 열심히 뛰어나가려고. 어우, 어우, <laughs> 어우. 보자. 저는 얘 테라님밖에 안 보여. 감기 깨고 나면은 달려듭니다. 빡! <laughs> 아, 테라님한테는 죄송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테라님을 죽여야 다른 사람들이 킬을 할 수 있으니까 테라님만 죽이는 겁니다. 근데 진짜 얘 이거 뭐랄까 이거 딱 끼고 나서 내가 먼저 간다. 아, 크리 안 터지네. 오예. 테라님이 저만 죽이려고 해요. 저만. 저도 테라님을 죽이려고 하고. 이게 암흑석을 끼고 난 후로 크리가 상당히 잘 터져서 솔직히 조금 승률이 괜찮아졌습니다. 그래서 암흑석이 진짜 좋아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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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우리 피급이 형님 왜 이렇게, 오, 도망가! <laughs> 테라님 나만 본다. 내만, 내만. 나만 본다, 나만. 아, 진짜. 아! <laughs> 나만 죽어라 쫓아와. <laughs> 아, 저만 죽어라. 예, 죽어라 쫓아오시네요. 아, 무섭다. 예. 철천지 원수입니다. 철천지 원수. 오예. <laughs> 테라님 진짜, 예, 저만 죽어라 쫓아옵니다. 아, 일자님 죽은 거야? 아, 테라님 보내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사파분들이 승리하면서 끝이 났네요.